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2장 36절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장 36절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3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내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내가 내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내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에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아멘. 교활함이 아닌 신실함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상 2장에 이르러서 솔로몬은 왕위를 이어받고 왕권을 강화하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먼저 선왕이었던 아버지 다윗의 유언을 실행에 옮깁니다. 여러 가지 유언의 내용들 중에 시므이를 정리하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시므이가 누구입니까? 그는 사울 가문의 한 사람으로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도망하는 것을 보고 따라다니며 저주했던 사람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저주했던 사람입니다. 시므이는 다윗에게 진작 죽임을 당해도 마땅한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베냐민 지파에서 유력한 위치에 시므이가 있었음을 알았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 감안하여 그를 살려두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언제든지 솔로몬에게 해가 될 인물임은 분명했습니다. 이에 다윗은 솔로몬에게 유언하며 시므이를 제거할 것을 부탁합니다. 솔로몬에게는 신속하게 아버지의 유언을 실행하고 왕위를 안정시켜야 하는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조급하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시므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솔로몬이 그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하고 있는 것과 같이 시므이에게 예루살렘에서 집을 짓고 살되 예루살렘 밖으로 나가지 말라 명령합니다. 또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시므이는 솔로몬의 이 경고, 이 조약에 동의합니다. 자칫하면 자신의 목숨 빼앗길 뻔하였는데 이게 웬 운 좋은 일인가 하고 시므이가 생각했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시므이와 이러한 약속을 한 뒤에 하나님께 그 일을 맡기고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약조를 하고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뒤에 오늘 본문에서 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시므이가 예루살렘을 벗어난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인한 일이었습니다. 시므이의 종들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시므이는 그 종을 찾겠다고 나귀를 타고 아기스에게 나아가서 직접 종들을 데려왔습니다. 이 소식은 솔로몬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데려오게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브나야에게 명령하여 시므이를 처형하도록 합니다. 대체 왜 시므이는 약속을 잘 지켜오다가 한순간에 어기는 일을 범하게 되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그가 솔로몬과의 약속을 자기 맘대로 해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시므이가 했던 행동들 살펴보면 그는 아주 교활한 자였습니다. 다윗을 저주하던 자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자 다윗에게 나와 경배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는 자기가 목숨을 건질 수 있게 되자 흔쾌히 솔로몬의 약속을, 그 조약을 받아들입니다. 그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드론 시내를 건너지 말라라고 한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기드론 시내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영토를 구분짓는 경계였기 때문입니다. 시므이가 자신의 출생인 베냐민 지파와 접촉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솔로몬은 예루살렘에 그의 발을 묶어 두었습니다. 시므이도 자신을 정치적으로 반역하지 못하게 하려고 솔로몬이 자신에게 그런 일을 행하였다라는 그 의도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넘어가지 말라면 말 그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시므이는 종을 찾으러 가는 것은 정치적 의도 담겨 있지 않으니 충분히 허용될 것이다 라고 자기 멋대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서슴없이 당당하게 나귀를 타고 종을 찾으러 다녀왔던 것입니다. 만약 솔로몬과의 약속을 중요하게 여기고 무섭게 생각했다면 가더라도 몰래 가지 않았겠습니까? 아니, 종을 찾으러 떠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정 찾고 싶었다면 솔로몬에게 먼저 가서 양해를 구해야 맞습니다. 하지만 시므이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는 자신의 꾀로 목숨을 부지해왔지만 결국 자신의 꾀에 넘어지는 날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그렇게 시므이는 죽임당했습니다. 성경은 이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던 솔로몬, 그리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교묘한 꾀를 사용했던 시므이가 자연스럽게 비교되어집니다. 우리의 삶 속에 시므이와 같은 모습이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빠르게 머리를 굴려 계산하고 내 입맛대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행동하지 않습니까? 마치 자기 편한 대로 솔로몬과의 약속을 지키려 했던 시므이처럼 우리는 그저 우리의 인생의 한 토막만 떼어서 하나님께 충성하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다름 아닌 신실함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보였던 믿음과 같이 온전한 믿음, 100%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내 삶에, 내 영혼에 시므이와 같은 마음, 그런 모습이 있다면 제거하여 버리십시다. 솔로몬의 기다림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때에 맞는 상황들 여러 그의 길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최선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